자, B-tree에서 자료를 제거하는 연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저장 위치를 찾는 것은 앞서서 새로운 자료를 추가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검색 키 값의 비교를 통해서 해당 노드를 찾습니다. 자, 만약에 그 자료를 삭제하는데 말단 노드인지가 되게 중요합니다. leaf node인지. 왜냐하면 B-tree에서는 오직 말단 노드에서만 삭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책에 있는 것처럼 어, 자료가 네 개 저장되어 있는 leaf node, 그러니까 leaf node이자 root node가 되겠네요. 이 경우 어, 사십을 삭제한다. 그러면 단순히 자료를 제거만 해주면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leaf node, 말단 노드가 아닌 경우에 자료를 삭제한다. 그럴 경우에는 약간 문제가, 아, 문제라기보다는 추가적인 연산이 필요합니다. 바로 뭐냐면 삭제하려는 노드를 대체할 노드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 예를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 경우 어, 자료 구십을 제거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구십을 제거하고 싶다. 하지만 바로 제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말단 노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경우에는 어, 제거하려는 자료를 대체할 대체 노드를, 어, 대체 자료를 대, 어, 대체 검색 키를 찾아야 됩니다. 자, 어떤 녀석이 어, 대체가 될 수 있느냐? 어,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보통 왼쪽 subtree의 가장 오른쪽 위치에 있는 자료가 가장 선호됩니다. 물론 오른쪽 위치에 있는 오른쪽 subtree의 가장 왼쪽 자료도 대체할 수 있지만 이 같은 경우에 추가적인 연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리 이동하는 shift하는 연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왼쪽 subtree의 가장 오른쪽에 있는 자료를 어, 가 선호됩니다. 이 경우 팔십이 대체되는 팔십이 대체되는 자료가 되겠죠. 그러면 팔십과 팔십이 구십의 위치로 옮겨지면서 구십의 자료는 제거되게 되겠습니다. 즉 팔십이 비고 구십 대신에 팔십이 들어가지게 되는 거죠. 자, 이럴 경우 뭐 기존의 엠 원 다원 트리 혹은 B-tree의 특성, 어, 제약사항을 만족하지, 만족한다면, 그러니까 어기지 않는다면 이 상태에서 삭제 연산이 끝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 경우 우리 엠이 오이고 따라서 자료는 최소 두 개에서 네 개까지 자료가 저장돼야 됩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leaf node의 경우 칠십, 그러니까 팔십을 빌려주면서 하나밖에 없죠. 따라서 이런 제약 조건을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다음 장에 나오는 것처럼 균형 유지를 위해서 추가적인 연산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이 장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저장 삭제하려는 자료를 찾고 제거하는데 만약에 말단 노드가 아니다 그러면 대체 노드를 찾아서 대체 노드는 왼쪽 subtree 가장 오른쪽 위치에 있는 거고요. 대체해서 제거한다. 근데 제거한 이후에 엠 원 다원 트리의 조건 혹은 B트리의 조건을 만족 어기는 경우라면 균형 유지 연산이 필요하다는 것까지 살펴보도록. 자, 이제 B트리의 균형 유지 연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자, B트리의 균형 유지 연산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왼쪽에서 빌리기, 오른쪽에서 빌리기, 병합인데, 먼저 첫 번째 왼쪽에서 빌리기를 살펴보도록 하죠. 제 같은 경우 leaf node에서 저장 자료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추가적인 자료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두 개 이상 네 개 이하였잖아요. 그렇죠? 자, 이 경우 왼쪽 트리에서, 죄송합니다. 왼쪽 노드에서, 왼쪽 노드에는 자료가 세 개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자, 두 개 이상만 있으면 되는 거죠. 따라서 하나를 빌려줄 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하나를 오른쪽으로 넘겨줄 수 있는 거죠. 빌려줄 수 있는 거죠. 이 경우 바로 삼십이 넘어갈 수 있나요? 그러면 안 되죠. 왜냐하면, 왜냐하면 예, 오십이 중간에 있는 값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차례대로 엠 원 다원 트리의 그 제약사항 아시죠? 예, 키값과 저장된 노드 사이 그 크기 제약 조건에 의해서 한 칸씩 옮겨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자, 칠십이 일단 오른쪽 와야겠죠. 왼쪽에서 한 칸 빌렸으니까. 그럼 이 칠십 자리에 칠십 오른쪽 한 칸 이동하고 이 자리에 누가 오면 될까요? 예, 그렇습니다. 위에 있는 키값 오십이 오면 되겠죠. 바로 이 위치에 오십이 이렇게 와지게 되는 것이고요. 그럼 오십의 빈자리는 누가 올라가면 될까요? 오십 왼쪽 subtree의 가장 오른쪽 위치에 있는 삼십이네요. 그렇죠? 삼십이 오십 자리 올라가지 되, 올라가지면 되겠습니다. 즉 왼쪽에서 한 칸 빌리기, 왼쪽에서 빌린다고 하면 왼쪽에서 한 칸씩 shift, 예, 한 칸씩 자리 이동하면서 예, 어, 빌려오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오른쪽에 빌리기인데요. 오른쪽 빌리기는 왼쪽 빌리기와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하나 자료가 하나 남는다는 얘기죠. 자, 세 개니까 하나는 빌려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따라서 이 위치에서는 어떤 자료를 왼쪽 넘겨야 될까요? 가장 키값이 작은 육십을 넘겨주면 되겠죠? 그래서 칠십이, 예, 이쪽에 칠십이 와지고 이쪽에 팔십이 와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육십은 예, 루트, 어, parent node로 올라가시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오십이 밑으로 내려가지게 되겠습니다. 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이렇게 오른쪽에서 빌려오기가 수행되게 되겠습니다. 자, 균형유지 연산 마지막 세 번째 병합 연산입니다. 아, 기존의 자료가 제거되면서 이분의 m 위로올림 빼기 일보다 크거나 같고 엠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은 개수의 만큼 특별히 이, 어, 조건 이분의 m 위로 올림 빼기 일보다 작은 개수인 경우에는 빌려야 된다고 그랬죠. 하지만 빌릴 경우가 없다. 이럴 경우에는 빌릴 것이 없다. 그럴 경우는 병합이 발생합니다. 병합, B-tree에서 병합은 예, 두 개의 자식 노드와 그리고 한 개의 부모 노드가 아, 아니군요. 한 개의 부모 노드의 자료가 합쳐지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이 그림 같은 경우에 보자면, 자, 이 육십이라는 키값을 가지는 저장하는 이 노드 같은 경우에는, 자, 저장된 자료 하나죠. 따라서 빌리고 싶은데, 자, 오른쪽에도 빌릴 게 없고 왼쪽에도 빌릴 게 없습니다. 이 경우 병합을 실시한다는 거죠. 즉, 이 자식 노드와 이 자식 노드, 그러니까 두 개의 자식 노드와 이 두 개의 자식 노드를 공유하고 있는 하나의 부모 노드의 자료, 이 세 개가 합쳐져서 병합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병합 연산은 크게 세 가지 단계로 나눠진다. 먼저 첫 번째 단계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부모 노드에 있는 자료를 왼쪽으로, 왼쪽 자식 노드로 이동입니다. 자, 이 같은 경우 오십이 어디로 가야 될까요? 부모 노드에 있는 자료가 이렇습니다. 왼쪽 자식 노드 오른쪽으로, 즉 여기에 오십이 추가되는, 예, 오십이 추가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단 이때 주의할 게 하나 있습니다. 오십이 새로 추가되면서 오른쪽에 있는 육십이죠. 이 자료의 왼쪽 subtree가 예, 새로 추가된 오십의 오른쪽 subtree로 변경된다는 것, 이 점이 예, 주의할 사항입니다. 자, 됐죠? 오십 부모 노드의 자료가 밑으로 왼쪽 subtree의 가장 오른쪽으로 와지고, 그리고 그 추가된 부모 노드 자료의 오른쪽 subtree로 기존의 왼쪽 subtree의 가장 왼쪽에 있던 자식 subtree가 옮겨졌다는 것, 변경됐다는 것, 이것이 첫 번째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오른쪽 노드에 있는 자료를 왼쪽으로 이동시키는 것이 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노드 육십이죠. 그렇죠? 육십을 어디로? 왼쪽 노드로 이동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자, 그림 다시 그려보면 부모 노드가 이십, 구십이 되고요. 그리고 이십 밑에, 아, 이십 밑에는 아니군요. 이십 밑에는 또 다른 노드가 있고, 그리고 이십에 예, 오른쪽 노드로, 오른쪽 subtree로 이게 있죠. 그래서 사십, 사십이, 오십이 추가되었고, 여기 오른쪽에 있었던 육십이 추가적으로 더 덧붙여지게 되겠습니다. 즉 이동했다는 얘기죠. 자, 이때 오십의 오른쪽 subtree는 기존의 예, 육십의 왼쪽 subtree였던 녀석이 되고요. 육십의 오른쪽 subtree는 여전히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것이죠. 육십이, 육십사. 자, 예, 두 번째 단계, 예, 오른쪽 노드에 있던 자료가 왼쪽으로 이동했다. 그래서 육십이 오십 옆에 예, 추가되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단계입니다. 뭐 사실 다 한 것 같은데 하나 남았죠. 뭐죠? 부모 노드의 예, 부모 노드의 빈 곳을 이동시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 층 같은 경우 중간에 있는 오십이 내려갔었죠. 그래서 빈 곳이 생겼습니다. 따라서 오십의 오른쪽에 있던 구십을 한 칸 왼쪽으로 이동시켜주면 되겠죠. 구십을 한 칸 이동시켜주면, 예, 한 칸 이동시켜주면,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병합이 모두 완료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병합 연산을 살펴봤는데 사실은 세 단계 아시죠? 부모 자료, 부모 자료, 부모 노드의 자료를 왼쪽으로 이동하는 것, 그리고 오른쪽 노드 자료를 왼쪽으로 이동하는 것, 마지막으로 부모 노드의 빈 곳을 이동시키는 것, 이 세 가지 단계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 그럼 실제로 예제를 가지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자, 앞서 살펴봤던 자료 제거의 예제를 가지고 병합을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예, 여기 자료가 하나 제거되면서 어, 구십 자료의 제거 이후에 이쪽에 어, 리프 노드가 하나밖에 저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빌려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왼쪽도 그렇고 오른쪽도 그렇고 빌릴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따라서 병합을 수행해 줘야 되겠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있는 노드와 이 노드, 그리고 부모 노드의 자료, 이 세 가지를 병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 어떻게 한다 그랬죠? 예, 부모 노드 위치에 부모 노드의 저장 자료가 밑으로 내려가야겠죠? 즉 육십구 오른쪽에 붙여져야 됩니다. 자, 이 같은 경우 칠십 노드는 어, 밑에 리프 노드이기 때문에 어, subtree 이동할 필요는 없죠. 자, 아무튼 육십구가 이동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단계, 예, 오른쪽 노드, 오른쪽 노드에 있던 자료를 이동시켜 준다 그랬죠. 그래서 칠십이 이곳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더 이상 이동도 없으니까 날려도 되겠죠? 끝인가요? 아, 여기서 날리는 게 아니군요. 자, 끝인가요? 아니죠? 팔십 루트 노드에 있던 부모 노드에 있던 자료를 한 칸 이동해 줘야겠죠? 그래서 육십구 자리에 팔십이 이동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불필요한 노드는 날려주게 되겠고요. 자, 그럼 최종적으로 병합이 완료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끝내고 싶은데 사실 여기서 끝을 낼 수가 없죠. 왜 끝을 낼 수가 없죠? 예, 팔십. 여기서 부모 노드에 있는 자료가 하나 내려가지면서 여기서 여전히 노드에 자료가 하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되었습니다. 자, 따라서 병합을 해줘야 될 것 같죠. 왜 병합을 해줘야 되죠? 예, 왼쪽 노드 혹은 오른쪽 노드에서 빌릴 수 있는 곳이 없죠. 따라서 병합이 한 번 더 예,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 이 같은 경우에는 왼쪽 노드와 이 노드 그리고 부모 노드에 있는 자료 하나, 이 세 개가 병합이 되겠네요. 자, 따라서 첫 번째 단계 부모 노드에 있던 자료가 한 칸 아래로 내려가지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육십오가 저장이 되고요. 자, 이때 어떻게 해주죠? 오른쪽 노드의 자식, 왼쪽 자식 subtree가 예, 옮겨지게 되는 거죠. 예. 누구의 subtree로 옮겨지게 되는 거죠? 새로 추가된 밑으로 내려온 자료의 오른쪽 subtree가 되는 거죠. 즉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육십오, 좀 전에 루트 노드에 있던 자료가 밑으로 내려와지고 그 녀석의 오른쪽 subtree가 기존 왼쪽 subtree의 왼쪽 노드의 왼쪽 subtree가 이렇게 새로운 오른쪽 subtree로 변경이 된다는 것, 이 점에 주의하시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단계 오른쪽 노드에 있던 자료가 왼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즉 팔십이 오른쪽으로 와지게 되는 거죠. 팔십이 오른쪽으로 와지고, 예, 와지고 끝났나요? 아니죠. 자, 부모 노드에 있는 값을 shift 해주려고 봤더니 부모 노드가 아무것도 이제 값이 없어졌네요. 이 경우 어떻게 해줘야 할까요? 예, 이 노드를 날려주고 그와 동시에 이게 어떻게 됐죠? 예, 전체적으로 트리가 depth가 하나 더, 예, 높이가 하나 더 줄어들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다시 이걸 적어보면 예, 루트 노드가 삼십, 육십, 육십오, 팔십이 되면서 예, depth가 한 칸 더 예, 감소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병합 과정 가운데 특별히 subtree가 왼쪽 오른쪽 subtree가 각각 어떻게 예, 변경되는지 이런 부분에 특별히 주의할, 아, 주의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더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 책, 어, 구백사십팔 페이지부터 구백오십일 페이지까지 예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료 열일곱 개 자료가 차례로 추가되고 그리고 삭제되는 과정 가운데서 B-tree 구조가 어떻게 바뀌는지 예제가 있으니까 지금까지 살펴본 우리 균형 유지 연산을, 어, 바탕으로 이 예제를 충실히 따라가 보신다면, 어, 충분히 B-tree의 어떤 이런 자료 추가하고 제거하는 연산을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꼭 한번 실습으로, 어, 책을 가리, 가려서 가리 상태에서 독자 여러분 스스로 한번 자료를 추가하고 삭제해가면서 B-tree가 어떻게 구조가 변경되는지 꼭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